삼각형 에이비씨 위에 두 점 피큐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다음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조건 가 보시면은 이피, 어, 이비피 벡터가 마이너스 씨피 벡터와 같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비피씨는 한 직선 위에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P는 어디 있을 거냐라는 건데, 어, B, 비피 벡터의 크기의 두 배가 씨피 벡터의, 예, 그러니까 길이가 두 배고, 예, 그러니까 P가 어디 찍혀 있을 거냐.
P와 C 사이.
예, 그렇죠. C가 여기 있을 거고, 두 배, 두 배죠.
네.
방향 반대고. 그러니까 요거를 삼 등분 하시게 되면 여기에 P가 있게 되면, 예, 비피 벡터 크기에, 예, 비피 벡터 두 배 한 게 씨피 벡터, 그러니까 피씨 벡터죠, 이게. 예, 이런 거 있으면 이제 이렇게 바꾸면 좋죠. 음. 바꾸시거나 아니면 시점을 일치시키시거나 아니면 뭐 다 플러스로 만드시거나 하셔서 비피 벡터 두 배 한 게, 예, 피씨 벡터와 같다 하시게 되면, 음, 이렇게 일 대이 내분점, 음, 비씨의 일 대이 내분점에 P가 위치하고 있음을 확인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죠? 자, 이제 다음을 만족하는 거를 구하여라 라는 건데, 그러면 A 뭐 적당히 잡고 이제 Q를 찍어보자는 거지. 어, 자, 이 비큐 벡터 더하기 씨큐 벡터는 마이너스 에이큐 벡터니까, 아, 구 마이너스는 큐에이로 바꿔버리고 이렇게 썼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얘들을 양변으로 뭘 나눠야 되죠? 뭘 나눠야 되죠?
삼.
어, 삼을 나눠야 돼요. 삼. 정확하게는 뭐 더하기 뭐로? 네, 그렇죠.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일로. 예, 그러니까 삼으로 나눠주셔야 되겠다는 거야. 자, 따라서 삼 큐에이 벡터가 뭘 의미하게 되냐? 어, 점 B와 점 C를 몇 대 몇으로?
일 대 이.
요걸 보시고 몇 대 몇으로? 어, 일 대 이가 돼야 돼요. 지금 일한테 C가 곱해져 있으니까 결국은 일이 여기 있다는 거죠. 예, 여기 있는 거랑 얘랑 곱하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의 위치 벡터를 의미하죠. 근데 지금 일 대 이 지점에 뭐가 있냐면 P가 있어요. 따라서 얘는 큐비 벡터, 큐피 벡터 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됐나요?
네.
근데 그걸 봐야 되는데 피큐 벡터 아니야? 이게 방향도 봐야죠. 피큐 벡터냐 큐피 벡터냐 다른 거잖아요. 그쵸?
네.
아, 이게 내가 풀던 대로 풀어야 되는데 내가 풀었으면은 이거 바꿨거든요. 시점은 항상 나는 맞추고 풉니다. 웬만하면 난 시점 다 맞추고 풀어요. 예. 큐비 벡터, 큐씨 벡터. 그래서 큐비 벡터, 큐씨 벡터, B와 C를 종점으로 하는, 예, 비씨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의, 예, 위치 벡터다 라는 거지. 그럼 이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야 되잖아. 우리가 뒤집었으니까. 그쵸? 그래서 큐비 벡터 앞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겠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피큐 벡터가 되겠네. 됐죠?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또 확인하셔야 되는 게 뭐죠?
아, 한
어, 한 직선 위에 있다는 거, 실수배니까. 그쵸? 그래서 에이피를 연결시키시고 요 에이피 어딘가에 이제 Q가 있다. 근데 에, 피큐 벡터의 크기가 큐에이 벡터의 세 배가 돼야 되니까 얘를 몇 등분해서 네, 사 등분 해야 되겠죠.
사분의
네, 사 등분해서 여기에 네, Q가 있으면 되겠다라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다는 거예요. 됐니요?
네.
그러면 에이큐 벡터의 크기 분의 피큐 벡터의 크기 하시면 얼마?
사.
그렇죠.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